제 옷 고르는 기준 중 하나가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핏이 중요해요. 핏이. 사이즈랑. 오, 제가 이거 사진 보고 진짜 사고 싶었던 건데 다행히 아직 안 팔렸어. 오, 아, 살까? 이번에 너무 많이 샀는데 옷을. 아, 근데 나는 이런 거 못 참아.
이것도 대단한 모자리네요. 그러니까 시카고 불스 마이클 조던이 구십육 년에 그 팀에서 불스에서 칠십일 승 십 패 역대 가장 좋은 승률을 올렸.
네. 아, 또 빈티지는 이런 히스토리 들으면 못 참거든요. 오, 오, 괜찮은데? 제 두상은 이런 게 더 나아요. 이것도 똑같아. 앞으로 쓰면 여기가 너무 커. 그래서 뒤로 더 느낌이 있어. 더 느낌이 있어. 근데 그게 문제라니까요. 특히 빈티지는 살려던 거를 생각하고 왔는데 예쁜 게 너무 많아. 그걸 놓치면 누가 가져가. 그러면 언제 또 살 수 있을지 몰라. 그러니까 계속 살 수밖에 없는, 빨리 내가 선점해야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참 진짜 어렵습니다. 여기 완전 신발 천국이에요, 진짜. 제 이 빈티지 포스도 여기 샀어요. 이런 거 멋있잖아. 저는 이게 멋있더라고요. 폼포짓. 와, 삼백 사이즈인가 그럴 거야 이게. 아니 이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신발 자체가? 신을 엄두는 안 나는데 뭔가 두고 싶어 내 주변에. 뭔가 힐링 될 것 같은 느낌? 아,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.
방산비리야, 방산비리.
아, 진짜 미쳤다. 뭔가 입어보면 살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. 와, 근데 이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
울이라서 이 작년에는 이걸 나일론으로 똑같은 디자인으로 한 세 장 들어왔는데,
아, 울이라서.
네, 올해는 확실히 울이 좀 더 멋있게 보여요.
이 패치도 대단한데 진짜?
일단 이것도 입어보세요.
사이즈도 대박이고 일단 이 몸 전체 감기는 그 느낌이 대박이에요. 핏도 대박.
와, 진짜 멋있다. 그래서 뭐 어떤 팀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. 옷이 예쁜 팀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입을만 하잖아. 또 대박인 게 Made in Korea. 또 빈티지에서 Made in Korea 보이면 숨 잠시 참아야 되죠. 하... 진짜 필요 없는 지출 줄여야 되는데. 아까 옆에 걸려있던 거 추천해 주셨습니다. 미치겠어요.
흰색도 괜찮은데 브라운은 나갔어요.
왼팔만 넣어봤는데 아유 위험한데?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? 와, 이거 진짜 엄청 예쁘다.
얘는 쓰리엑스라서 귀하, 귀해요.
쓰리엑스 라지입니다. 이게 어깨가 엄청 각지지 않고 촥 떨어져서 훨씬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 이거 미쳤어. 아, 이거 진짜 멋있다. 아, 이거 사러 온 거 아닌데. 이것도 Made in Korea. 우와, 이거 뭐예요?
이 컬러가 귀여워가지고 예쁘죠?
오, 색깔 예쁘네요, 진짜. 와,
그러니까 요거 이런 거는 다 입어보고 갖고 온다고 봐요.
멋있다. 와,
그러니까 노란색도 여기서 더 진한 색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색은 되게 주-, 제가 좋아하는
음, 아, 이 모자랑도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데? 미쳤다. 개인적으로 핏은 이게 더 멋있어요, 지금. 아까 저 보스턴은 어깨 좀 살아있었는데 이거는 뭔가 착 떨어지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근데 저 이거 오늘, 오늘 못 살 것 같거든요? 이거 채 가시면 안 됩니다. 와, 이것도 멋있다.
보이시죠? 요거하고 요 컬러가 가격 대비 딱 사기에선 요게 이게 트리칼라 이거는 묘해서 멋있어요.
근데 컬러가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진짜 멋있네요. 아, 그리고 여긴 다 슈프림들. 멋있다. 다음에 또 뭐 저런데 뭐 있는지 다음에 또 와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, 여기는. 아, 아, 날이 어두워졌네. 결국 일단 이 모자 하나 샀습니다, 일단.
내 거 아니야?
어?
어?
그걸 너가 왜 써, 지금?
어? 이거 내 거라니까?
뭔 소리야. 내가,
아니, 내가 이거 샀잖아.
어?
어?
뭐가?
어?
그건 내 거야.
원래 핑크는 내 거야. 일단 꺾어줄래? 나 폭 짐 싸야 되거든.
그거 가져갈 거야?
응.
나 오늘 그거, 그거 건지느라 고생했는데?
이거 그냥 찐뽕 해놓고 딴 거 살까 말까 고민했잖아.
너 거기 있었어?
그리고 가게 딱, 가격이 딱, 어, 생각보다 괜찮은데? 아, 이건 살게요. 이건 딱 킵해놓고. 이제 잠바 계속 입어. 이게 얼마라고요, 사장님? 아, 이게 얼마라고요? 이게 뭐, 뭐라고요? 다 입어보고.
아니, 너 거기 있었냐고.
아니, 그거 맞잖아. 약간 내려, 내렸어야겠다. 음.